자, 오늘은 어, gamma function의 응용으로서 이항 정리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 내용은 예제 삼 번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이항 정리는 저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이런 것을 정, 전개를 하시오. 뭐, 이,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걸 전개하면 여러분이는 이엑스 더하기 x제곱이죠. 뭐 하나만 더 써볼까요? 그럼 이거의 세제곱은 자, 이렇게 돼요. 자, 이 세제곱을 했으니까 삼 차 다항식이 나올 것이고, 그럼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각 x의 차수 앞에 이 계수가 왜 일, 삼, 삼, 일이 되느냐, 이게 이제 문제예요. 자, 예를 들어서 x 세제곱의 계수가 왜 삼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설명을 해볼까요? 자, 내가 일 더하기 x, 일 더하기 x, 일 더하기 x 세제곱이니까 이것을 이제 가로를 세 개를 써서 열심히 전개를 해야 되겠죠. 그럼 이걸 전개를 하면 항이 총 여덟 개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 중에서 이 x의 제곱항이 나오는 그런 전개항을 한번 다 모아 볼게요. 자, 걔는 여기 첫 번째 괄호에서 일이 선택되고 두 번째 괄호에서 일, x가 선택되고 세 번째 괄호에서 x가 선택되면 그럼 바로 얘가 여기서 어, x제곱 항이 하나 나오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음, 첫 번째 괄호에서 x가 선택되고 두 번째 괄호에서 일이 선택되고 되고 세 번째 괄호에서 x가 선택된다. 그래도 역시 x제곱항이 나오고 하나 더 나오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첫 번째 괄호에서 x가 선택되고 두 번째 괄호에서도 x가 선택되고 그런데 마지막 괄호에서 x가 선택이 아니라 일이 선택된다. 그럼 역시 어, x제곱항이 나와서 이렇게 총 x제곱은 세 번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삼이에요. 이걸 좀 더 일반화해서 말씀드리면 삼이 나오는 이유는 괄호가 전체가 세 개가 있는데 그 괄호에서 두 개의 괄호를 선택해서 거기서는 x를 골라내라. 그런 경우의 수와 똑같겠죠. 자, 이게 다름 아닌 삼이 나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것을 이제 뭐 조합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이항 계수라고 부를 거예요.
그래서 일 더하기 x의 몇 거듭 제곱은 우리가 다 이항계수를 통해서 그것의 일반적인 전개식을 이제 적을 수가 있고요. 다시 여기 적으면 어, 얘는 n차 다항식이 나오는데 n차 다항식이 나오는데 그 n차 다항식 앞에 계수가 어, 이렇게 이항계수로 주어진다. 이것을 우리가 이항정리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때 그 이항계수 얘는 우리가 친숙한 factorial의 꼴로 적으면 n factorial 나누기 k, k factorial n 빼기 k의 factorial 이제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이미 어, factorial을 이제 gamma function으로 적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내친 김에 이제 gamma function으로 적어볼까요? 그러면 n factorial은 감마 어, n 더하기 일이고요. 나머지도 역시 이렇게 이제 gamma function의 정의에 따라서 이항계수를 표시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을 여기서 공부할 게 아니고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일 더하기 x의 정수 차수가 아니라 어, 임의의 실수 차수인 경우에는 과연 이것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그걸 지금 관심 있어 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제일 간단하게 어, 이분의 일 승 뭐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사실 이제 이런 함수를 x에 대한 다항식으로 쭉 전개하는 것을 우리가 테일러 전개라고 얘기를 하죠. 테일러 전개라고 얘기를 하고, 테일러 전개를 여기 잠시 여기다 쓰면 테일러 전개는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이 테일러 전개는 어, 그 함수 x에다가 영을 대입하고, 자, 이건 이제 x가 영 근처에서 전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영 근처에서 전개하는 테일러 전개하는 어, 일 factorial 분의 f를 한 번 미분한 거에 영을 대입하고 x의 일 승, 그 다음에 이 factorial f 두 번 미분 영 대입하고 x의 제곱, 이렇게 무한 차수까지 가는 것을 다 더하는 걸 테일러 전개라고 하고, 이 함수가 미분 가능하고 음, analytic 함수인 경우에는 이렇게 테일러 전개가 가능해요. 자, 그럼 위에 쓴 그 함수를 이런 식으로 테일러 전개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 테일러 함수 이 에프엑스를 일 더하기 x의 이분의 일 승으로 삼고 이 테일러 전개 공식을 한번 이제 적용을 해봅시다. 그럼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함수에다 영을 대입하라고 하네요. 그럼 이제 일이죠. x에다 영 대입하면 일이죠. 그 다음에 더하기 일 factorial은 쓸 필요 없고, 자, 함수를 한번 미분하라고 하네요. 그럼 미분해 볼까요? 그럼 이분의 일에 일 더하기 x인데 거기에 영을 대입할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영이라고 쓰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 차수는 이 factorial 분의 일에 자, 한 번 더 미분하라고 하네요. 그럼 앞서 여기 한 번 미, 여기가 여기까지가 한 번 미분한 함수예요. 자, 제가 여기 x 자리에 영이니까 사실 쓸 필요는 없는데 이 뒤에 계속 미분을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 자리에 영, x 자리에 영을 계속 킵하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미분해 봅시다. 그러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 더하기 영, 역시 다음번 미분을 위해서 영을 계속 킵할 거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제곱 두두두두두 이제 이렇게 나아가게 되겠죠. 그렇죠? 자, 어, 네, 지금 이제 할 것은 여기 보면 이제 이 계수들이 있어요. 일 차항의 계수는 일이고, 영 차항의 계수는 일이고요. 일 차항의 계수는 여기 있고요. 이 차항의 계수는 여기 있어요. 자, 이, 이 함수의 이런 전개했을 때 나오는 계수들을 gamma function을 이용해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자 일은 뭐 할 필요가 없을 거고요. 자, 일 차항을 한번 해볼까요? 일 차항. 일 차항. 자, 일 차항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이죠. 그렇죠? 근데 이걸 어떻게 하면 이제 gamma function을 이용해서 표시할 수 있을까요? 사실 뭐 gamma function을 이용해서 꼭 표시할 이유는 없는데, 자, x제곱을 한번 해보면 어, gamma function이 왜 필요하겠다, 간편하겠다, 이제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얘는 테일러 전개에 꼭 들어가는 이 factorial 하나 있고요. 여기 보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죠? 그렇죠? 자, 내가 이걸 그냥 직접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인데 이걸 제가 gamma function을 이용해서 표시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여기다가 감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누기 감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한번 해볼게요. 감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이 아닌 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곱하고 나눠줄 수가 있죠. 감마에다가 음의 정수나 영을 대입하면 안 되지만 다른 숫자든 대입할 수가 있죠. 자, 그럼 이렇게 써놓고 보면 뭔가 재밌는 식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이게 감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하나 있고요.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곱하면, 자, 우리가 감마 function의 recursion relation이 있었죠. 감마 function의 recursion relation은 뭐였냐면 감마 일 더하기 p는 p 곱하기 감마 p였어요. 그렇죠? 따라서 어, 이 파트는 뭐가 되냐면은 이분의 일 적고 이는 감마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p에다가 마이너스 이, 어, p에다가 이분의 일을 대입한 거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한 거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그럼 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위에 recursion relation에서 p에다 이분의 일을 대입한 것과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이 factorial 분의 일에 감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감마 이분의 삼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럼 뭐 지금 이제 그걸 그대로 살펴보면 여기, 여기서도 똑같이 예, 일 차항의 계수도 마찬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 내가 여기를 감마 이분의 일 곱해주고 감마 이분의 일로 나눠줘 보세요. 그러면 얘는 다름 아닌 감마 이분의 일, 감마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렇죠? 자, 일 차항과 이 차항을 비교해 보면 여기 감마 이분의 삼이 그대로 똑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감마 이분의 일, 여기는 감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일 factorial, 여기는 이 factorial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것으로부터 내가 금방 다음 차수는 뭐가 될지 음, 여러분 추측할 수 있을까요? 다음 차수는 뭐가 될까요? 한번 바로 적어볼까요? 다음 차수는 보나마나 여기 삼 factorial 분의 일에 여기 감마 이분의 삼 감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거예요. 이제 일반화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는 어, 정수가 아닌 차수에 대해서 이런 함수의 테일러 전개를 한 거예요. 테일러 전개를 했는데 그 테일러 전개의 앞에 계수를 봤더니 감마 function으로 쓰여지네요. 아, 그런데 그런데 앞서 했던 정수 차수에서도 보면 정수 차수에서도 보면 이항 정리를 했을 때 그 앞에 x의 k승의 계수가 전부 다 어, factorial로 표시가 됐었고 factorial은 또 다름 아닌 감마 function으로 표시가 됐었죠. 그렇죠? 여기 이렇게 쓰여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 어떤 x 더하기 일 더하기 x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하는 아주 특수한 경우에 대해서 이걸 보여드렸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일 더하기 x의 p승은, p승은 그냥 얘를 테일러 전개하면 그래서부터 무한대까지 자, 이렇게 된다. 이게 바로 일반적인 p에 대한 그런 이항 정리가 되겠어요. 자, 여기서 피씨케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일반화된 이항 계수 혹은 이제 조합의 조합인데, 얘는 p factorial, k factorial, p 빼기 k, k factorial이고요. 만약에 p가 정수가 아닌 경우는 이제 factorial로 쓰는 게 약간 좀 문제가 있어서 gamma function으로 이렇게 바꿔 쓰기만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일반적으로 일 더하기 x에 몇 거듭 제곱이란 그런 꼴이 있으면 항상 어, 내가 일 더하기 x의 제곱 어, 그것을 때 이미 다 알고 있는 그런 이항정리 공식이 있단 말이죠. 그 이항정리 공식에 그냥 그 정수에 해당되는 것을 그 임의의 실수값으로 어, 바꾸기만 하면 그러면 어, 일반적인 이 테일러 전개 공식을 이제 우리가 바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음, gamma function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beta function이라고 하는 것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육 절로 넘어가서요. 자, beta function은 어, 두 개의 인자를 갖는 그런 함수가 되겠어요. 자, 이름이 뭐 gamma function, beta function, 음, 뭐 굉장히 음, 어렵게 들리죠. 음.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려워서 어려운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아서 어려워 보인 거예요. 자, beta function은 역시 이제 이런 식으로 적분으로 정의가 돼요. 적분식으로 정의가 돼요. 자, 이렇게 주고 이게 beta function이다. 그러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하면 되겠는데, 문제는 우리가 어떤 이제 물리 계산이나 다른 계산을 할 때 이런 적분식을 보고 아, 이건 beta function이구나. 이제 이걸 우리가 파악하는 능력을 우리가 길러야 되겠죠. 여기 위해서는 여기에 이제 관여하는 함수의 성질을 조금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우리가 어떤 함수를 여러 가지 종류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음, 뭐 x의 몇 승 이런 함수를 이제 algebraic function이라고 불러요.
Algebraic function이라고 부르고 어, exponential 뭐 어쩌고 저쩌고 x 어, 이런 거는 우리가 지수함수라고 부르죠. 뭐 삼각함수 있고 뭐 어, 로그 함수도 있고요. 그렇죠? 자, beta function은 뭐냐면 beta function은 뭘 beta function이라고 부르냐면 자, 여기 algebraic function 있죠. 자, 적분 하한에서 적분 하한에서 어, 영으로 수렴하는 algebraic function과 그 다음에 적분 상한에서 영으로 수렴하는 이런 algebraic function이 있을 때 걔네들이 두 개가 곱해져서 적분되는 것을 우리가 beta function이라고 불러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게 일이라는 게 중요하냐? 일은 전혀 중요하지가 않죠. 여기 이가 돼도 상관없어요. 이, 이면 내가 어, 뭐 y는 이분의 x 이렇게 치환하면 항상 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튼 algebraic function으로 영으로 수렴하는 그런 두 개의 함수의 곱이 적분될 때 그건 아, 얘는 이제 beta function이구나. 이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beta function은 이제 몇 가지 동등한 표현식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x를 sin 제곱 세타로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dx는 이런 적분 변수는 이 sin 코사인 d 세타로 이제 변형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자, x가 영이면 세타도 영, x가 일이면 세타는 이제 이분의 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앞에 있는 이를 그냥 앞에 쓸게요. 그 다음에 x의 p 빼기 일 승이라고 하는 것은 sin의 이피 빼기 이인데 적분 변수 변환해서 하나 사인이 더 있으니까 내가 이피 빼기 일이라고 할 거고요. 역시 그 다음에 일 빼기 x는 일 빼기 사인 제곱이니까 어, 걔는 코사인 제곱이 되겠네요. 따라서 코사인도 이큐 빼기 일. 자, 이런 적분이 되겠어요. 즉 삼각함수 두 개, 영으로 수렴하는, 그러니까 적분 하한에서 얘 때문에 영으로 수렴하고 있고 적분 상한에서는 얘 때문에 영으로 수렴하는 이런 두 개의 삼각함수의 곱, 이것도 역시 이제 beta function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약간 좀 직관적이진 않은데 어, 얘는 자, 이런 유리함수를 이용해서 치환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치환하면 자, 이, 이 중간 스텝은 제가 생략하고 적겠어요. 얘는 자, 요런 이렇게 변형이 되고, 이건 역시 x가 영 근처에서의 유리 algebraic function, 그 다음에 y가 무한대 근처에서의 algebraic function 두 개의 뭐 나눗셈이지만 역시 이제 곱셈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것의 결합의 적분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조합을 보면 아, 얘는 어떻게든 이제 beta function과 연결이 될 수 있겠구나. 이제 그걸 염두에 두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어, 이제 처음 beta function을 접할 테니까 어, 이걸 익숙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예제를 좀 몇 개를 풀어볼게요. 이제 예제라기보다도 이제 example을 드는 거예요. 예제인데 칠 절에 있는 example을 이제 보여드리겠어요. 칠 절에 있는 일 번. 자, 이런 함수. 어, 이런 함수는 딱 보시면 어, 뭔가 algebraic function들이 여기 관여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beta function과 이제 관계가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어, 여기가 이제 얘가 문제죠. 여기가 x제곱이 있네요. 얘가 일 빼기 x면은 아주 좋겠는데 x제곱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 자체로는 직접적으로 바로 beta function과 연결시킬 수는 없지만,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항상 x는 루트 u 이런 치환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dx는 이 루트 u du 이렇게 치환되고요. 이제 x가 영이면 u도 영, x가 일이면 u도 일. 그래서 x제곱은 u제곱, 일 빼기 x제곱은 일 빼기 u, 그 다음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모양을 좀 정리하면 영부터 일까지 u의 이분의 세제곱, 일 빼기 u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du 이렇게 돼서 어, 얘는 이제 beta function의 표준꼴이 됐네요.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의 베타의, 자, 여기서 u가 어, p 값이 얼마가 돼야 되겠어요? p는 이분의 오가 되면 되겠고요. 여기서 q는 이분의 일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표시할 수 있고, 또 하나의 예를 들면 자, 이런 적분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 루트 sin theta d theta. 자, 이런 예를 한번 살펴보겠어요. 어, 얘는 우리가 이제 음, beta function을 모를 때에는 좀 이제 갑갑할 수도 있는데 이건 beta function의 기본꼴 중 기본꼴로 우리가 음, 해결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음, 뭐 한번 더 조금 더 써드리면 여기에 이를 곱하고 이분의 일을 곱해주고요. 얘는 sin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코사인 세타의 영 승 d 세타죠. 따라서 얘는 이분의 일 beta function 이분의 일, 일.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beta function 이분의 일, 일은 도대, 그럼 도대체 뭔가? 그러면 좀 이따 이제 beta function의 특징, 특성을 이제 공부할 텐데 그 특성을 이용해서 실제 저 값을 얼마다라는 걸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니면 뭐 어제 말씀드렸던 Wolfram Alpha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beta function의 값을 그냥 찾아보자. 뭐 이래도 되겠죠. 그렇죠? 자, 다시 한번 Wolfram Alpha 사이트에 왔어요. 좀 전에 어, beta function의 값을 알고 싶으면 이 여기 Wolfram Alpha에 와서 한번 쳐볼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한번 beta function을 입력을 해봅시다. 어, beta function은 뭐 어떻게 입력을 해야 될까? B로 입력을 해야 될까? 베타로 입력해야 될까? 헷갈리시죠? 근데 어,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Wolfram Alpha는 굉장히 flexible해요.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집어, 그럴듯한 걸 집어넣어주면 그러면 이렇게 그 값을 알려줄 거예요. 좀 전에 나왔던 베타 이분의 오, 이분의 일 한번 여기다 대입을 해볼까요? 자, 그럼 얘가 조금 생각을 하더니 자, 얘는 팔분의 삼 파이. 아, 놀랍네요. 굉장히 이상한 적분이었는데 어, 그 적분을 했더니 파이가 튀어나오고 어, 유리수가 막 튀어나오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그 예제는 베타 이분의 일에 일. 어, 이걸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그랬더니 어, 얘는 이가 된대요. 자, 놀랍죠? 갑자기 이가 어디서 튀어나올까요? 그렇지만 조금 더 수업을 따라오시면 여러분이 Wolfram Alpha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이 값이 이가 된다는 것을 바로 손으로 구할 수 있게 되겠어요.